아, 결국 사바툰에게 의존해야 한다는 건가?
진심으로 하는 말은 아니겠지?
진지하네. 아우사는 목격자를 추적할 방법을 아네.
뭔가 다른 방법도 있을 텐데.
여기 모두가 위험성을 이해하고 있지. 길을 찾아놓고 다른 길을 찾을 여유는 없어.
여제가 이걸 달갑게 받아들일 거라고 생각하나?
의회 소속이잖나. 설득해주게.
마녀 여왕을 또다시 살려내선 안 된다, 자발라. 또 계략을 부려서 우릴 속이려 들 거야. 분명해.
그럴 일은 없을 걸세. 에리스와 아이코라가 상황을 통제할 테니까 말이야.
임마루가 제 발로 덫에 걸어들어올 리가 없다.
덫이 아니라 거래지. 우린 목격자에게 맞섰네. 사바툰의 고스트도 어쩔 수 없을 걸세.
일단 이 결정과 확신을 여제에게 전하지. 사령관, 수호자.
전에도 마녀 여왕을 통제하려고 했다가 어떻게 끝이 나는지 봤잖아, 자발라. 이건 무모한 선택이야. 만약 잠깐이라도 방심한 틈을 타서 발톱 하나라도 벌려나면.
내가 자네들과 함께 싸우겠다.
내가 틀리길 바란다. 하지만 지금은 잘 모르겠군. 오시리스도 이 상황을 들으면 분명 할 말이 있을 거다.
남은 밤이 아직 기네. 이 모든 것을 헤쳐나가기 전까지는 우리도 등대가 될 것이네.
해냈습니다, 수호자님. 굴복자를 쓸어내고 정보를 얻었습니다. 임무를 완수한 겁니다. 정말 오랜 시간을 기다렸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이 두려웠었죠. 이젠 아닙니다. 그동안 전 이 온갖 잡음을 없애기 위해서 임무를 한 것 같습니다. 이 모든 소리들. 하지만 무시한다고 사라지진 않죠. 이젠 제 일부고 항상 함께하게 될 겁니다. 전 괜찮습니다. 그 부담을 견딜 만큼 강하고 무엇보다 혼자가 아니니까요. 아으사는 동면 중입니다. 정신적 연결 때문에 가엾게도 매우 지쳐있죠. 휴식이 필요할 겁니다. 혼자는 아닐 겁니다. 타이탄에 남아 지키겠습니다. 절 지켜줬던 것처럼. 탑을 완전히 떠나는 건 아닙니다. 돌아가면 제 자리도 있고 반겨줄 사람들도 있을 겁니다. 조심히 가십시오. 사바툰을 조심하셔야 합니다. 그녀를 해치울 때가 되면 꼭 불러주십시오.
자네가 어째서 아홉을 믿는지 한 번도 말해준 적 없었지.
안 믿어. 요만큼도 안 믿지. 내가 믿는 건 올인이야.
올인?
얘기하자면 길어. 간단히 말해서 오래전에 내가 누군가에게 호감을 느꼈을 수도 있다는 건데 그 과정에서 자신을 잃은 사람이지. 그래도 어딘가에 그녀의 조각이 남아있어. 내가 될 수도 있었던 누군가에게 남은 감정의 조각 말이야. 그래서 난 그녀를 믿어. 내가 아무리 형편없었어도 단 한 번도 나를 잘못 이끈 적이 없거든. 결국 우리는 자신이 아닌 다른 것에 마음을 의지해야 하는 건지도 몰라. 그걸 인정하는 게 너무 힘들다 해도 말이야.
넌 자네가 누군가를 믿어본 적이 있는지 몰랐군.
나도 대장이 믿음을 잃고도 계속 나아갈지 몰랐어.
우린 정말 신기한 존재들이야. 안 그래?
이번만은 자네가 진실을 말하는 것 같군.
난 항상 진실하다고. 다들 그냥 신경을 안 쓰고 있는 것뿐이지. 진짜야. 달라가 씨가 도움이 될 거라며 잔소리를 좀 했지만 말이야.
남일 같지 않군. 그래서 정말 도움이 되던가?
장난해? 당연하지.
그 점도 나하고 같군.